네, 안녕하십니까 회원님, 강강세입니다. 1031회차 분석을 해볼게요. 이번 그 분석은 역시 선택하시기 편한 걸로 골랐습니다. 자, 좌우 대칭 분석이라고 이름이 되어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우측에 해당 번호는 과거에 당첨이 되었던 회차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번호가 1등 번호로 나왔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러면 이 번호에서 우측에 있는 이 번호에서 좌측에 있는 이 당첨 번호의 중에 이렇게 출연을 하더라. 동일한 번호가 출연하더라. 이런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회차별로 각각 틀려요. 적용하는 범위가 각각 다릅니다. 그러니까 회차마다 적용되는 이제 그 당첨 번호의 회차가 달라지고요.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한 출연 확률은 81%예요. 81%고요. 지난 회차 같은 경우에 보시게 되면 해당 수는 이거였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회원님들께 말씀드렸던 게 이 끝은 본인이 출연을 하든지 아니면 멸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22번이 약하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번에 해당되는 숫자는 바로 아래에 나오는 이 번호입니다. 4번, 15번, 24번, 35번, 36번, 40번, 그리고 1번이 되겠네요. 자, 보면 동일한 끝수가 4끝이 2개가 있고요. 5끝이 2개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는 경우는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세 가지 경우로 나타나져요. 첫 번째는 둘 다 멸한다는 거예요. 즉, 둘 다 멸한다는 건 뭐죠? 4끝과 5끝이 두 개 다가 이 끝수가 다 그냥 멸하더라는 거예요. 4끝과 5끝이 둘 다가 멸하더라가 첫 번째 조건이에요. 첫 번째 조건. 둘 다 멸하면서 어떻게 돼요? 여기 있는 이 번호는 전체가 출현하지 않습니다. 즉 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4번, 뭐 이 번호 다 전체가 다 멸이에요. 이게 첫 번째 조건입니다. 두 번째 조건은 뭐냐면 본인이 출연한다. 본인이 출연한다는 건 뭐예요? 4번, 15번, 24번, 35번 본인이 한 수만 출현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 번호는 어떻게 되겠어요? 얘를 뺀 나머지 번호 36401은 멸이 되더라는 겁니다. 물론 여기에 숫자 두 개도 나오고 뭐 이렇게 두 개도 나오고 합니다. 그리고 많이는 세 개도 나와요. 그걸 떠나서 여기에 얘들이 이렇게 걸렸을 때의 패턴을 말씀해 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걸린 패턴이 걸렸을 때 나올 수 있는 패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 세 번째 패턴은 어떻게 되느냐? 얘네들이 안 나오고 출현하지 않고 다른 놈, 이 한 놈이 출현하더라. 다른 놈은 뭐예요? 36401에서 한 놈이 출현하더라. 이것이 얘 패턴의 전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출확률은 81%입니다. 마치겠습니다. 강강세였습니다.